2021년 1월 2일입니다. 이제 저 산 등성이에 석양이 걸려 있을 만큼 상당히 늦은 시간에 연화산을 찾았습니다. 지난 2020년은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끝난 것 같은데, 그래서 저도 계획이 헝클어져서 해외에 나가지도 못하고 연화산을 주로 찾았던 그런 지난해였던 것 같습니다. 올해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, 백신을 맞아서 집단 면역이 생기는 게 언제가 될지, 올 가을께는 우리나라에도 집단 면역이 생기지 않겠나 그런 보도를 봤는데, 올 하반기쯤 되면은 해외로도 자유롭게 여행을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. 그렇게 되면 더 늦기 전에 베트남에서 좀 체류하면서 그 동남아 쪽에 디카시도 좀 확산시키고 메콩강을 산책하면서 이국적인 그런 정치 속에서 유튜브도 좀 하고 그럴 생각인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나이 들수록 점점 건강에 대한 자신도 없어지고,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올해도 연화산을 자주 산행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제까지 젊을 때부터 지금까지 늘 일을 하고 또 글을 쓰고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도 잠시라도 쉬면은 뭔가 불안하고 뭔가 내가 게으름에 빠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뭔가 자꾸만 일을 벌이고 또 일에 집중하고 그렇게 되는 걸로 봐서 일을 하면은 마음의 평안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뭔가 허전하고 불안한 이게 바로 일 중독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 일 중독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젊을 때 열심히 일하고 했기 때문에 이제 나이 들어서는 좀 여유를 가지고 편하게 건강 챙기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주위도 돌아보고 그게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올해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느긋하게 느림의 어떤 그런 삶을, 느림의 미학을 추구해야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얼마 전에 제가 계간띠까지 발행인으로서 잡지협회 가입 권유가 있어서 가입했는데, 잡지협회에도 정기적인 모임도 있고 그게 많은 사업들도 있고 그래서 그 잡지협회 회원으로 활동하면서 그쪽 사람들과 새롭게 교류도 해야 할 것 같은데, 이것도 결국은 일을 또 하나 늘리는 그런 것이 되는데, 그래도 그건 필요한 일이니까 내가 뭐 거기 임원도 아니고 팽이회원이니까 그 행사 같은 데는 참여하며 그쪽 사람들과 교류를 하는 것은 좋겠다. 새롭게 그런 잡지협회 쪽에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일도 해야 안 되겠나, 그런 또 기대를 가지는 그런 좋은 일이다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지금 이 연화산에 눈이 와가지고 아직 눈이 녹지 않고 이렇게 아직 얼지는 않아서 그렇게 미끄럽지는 않은데 조심조심 산을 올라야 됩니다.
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사람은 다 불완전한 그런 존재들로서 만나니까 서로 불협화음도 생기고 실망도 하고 그렇습니다. 가능하면 그런 것들도 용납하면서 그렇게 또 피할 것은 피하고 지혜롭게 사회생활도 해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새해는 시집도 하나 내야 되는데 문예진흥기금 신청을 해가지고 그게 잘 되면 시집도 하나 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새해는 저희 은사이신 문덕수 선생이 창신대학에 소장품 일체를 기증해서 그 창신대학에서 만들어 놓은 문덕수 문학관을 저는 바깥에서 좀 관리를 잘 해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문덕수 문학관을 좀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새해는 제가 더 기획도 하고 대학 측과 의논해서 좋은 프로젝트도 좀 진척시켜야 되겠다, 그 생각도 듭니다. 새로운 어떤 그런 이런 잡지협회, 그 다음에 문덕수 문학관, 그리고 또 한국디카 시인협회가 재작년에 발족이 되고 작년에 본격 출범을 했으니까 그 한국디카 시인협회 좀 발전을 위해서도 제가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유튜브도 더 활성화 시켜야 되겠다. 그 중에서도 외국인들을 위해서 영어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그것도 좀 서툴지만은 힘을 내야 되겠다, 그런 생각들. 정말 할 일들이 많네요. 올 하반기 정도 되면은 해외 여행을 할 수 있게 되면은 해외도 자주 나가야 되겠다. 베트남 메콩대학으로 가기로 되어 있는데 그건 코로나 상황에 따라 유동적이니까 그것도 그것대로 형편되는 대로 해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